자, 필수예제 1번의 1번 문제. 두 점 사이의 거리가 4루트 2일 때 A 값을 모두 구하시오 그랬어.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 내는 공식은 루트 여기에서 얘 빼야 한다고 얘기했죠.
네.
그럼 얘가 마이로 변했을 거 아니야?
네.
그럼 뭐가 돼? A 빼기 3이 됐겠지?
네.
그거의 제곱 더하기. 그럼 마 1에서 3을 빼겠지, 똑같이.
네.
선생님 잘 봐봐. 항상 오른쪽에서 왼쪽을 뺀단 말이야. Y도 오른쪽 마 1에서 3을 빼면 마4가 되겠죠.
네.
이것이 4 루트 2와 같다가 식이 되겠죠.
네.
근데 같은 루트로 만들려면 아니면 양변을 제곱하면 되겠지, 그냥. 그렇죠? 그럼 제곱하면 없어졌을 거 아니야? 전개 바로 할 거야. A제곱 빼기 6a 더하기 9. 얘 16이 되겠죠. 는 제곱하면 16 곱하기 2, 32. 그럼 a제곱 마이너스 6a 얘 계산하면 일단 25. 얘 넘어가면 마 32 마이너스 7는 0이 되겠죠.
네.
그럼 인수분해가 a, a, 7, 1 이게 마이너스 주겠죠.
네.
그럼 a는 7 또는 a는 마 1이 되겠죠. 답은 얘가 되겠지?
네.
2번 문제. 세 점에 대하여 선분 AB랑 선분 BC 같다. 그럼 얘랑 얘랑 거리니까 공식이란 말이죠. 그죠?
네.
루트 AB의 거리는 A에서 A를 빼면 A 플러스 1이 된 제곱이 되겠지?
네.
더하기 <clears throat> 마 2에서 1을 빼면 마 3, 제곱은 9. 바로 쓸게 이번에는.
네.
이 길이는 B하고 C 사이의 거리 4에서 A를 뺀 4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됐겠죠?
네.
0에서 A 빼면 2가 되죠?
네.
제곱은 4가 됐겠죠? 이걸 풀면 되겠네.
네.
제곱하면 루트가 없어지니까 바로 이 안의 식만 전개할 거야. 그럼 a제곱 더하기 2a 더하기 1 더하기 9는 제곱하면 16 빼기 8a 더하기 a제곱 더하기 4가 됐겠죠.
네.
그럼 a제곱은 어떻게 해도 이항하면 없어지겠죠.
네.
마 8a 넘어가면 8a니까 10a가 될 것이고 는 얘 계산하면 10, 상수 계산하면 20, 얘 넘어가면 빼기 10, 10이 됐겠죠.
네. 네.
A는 1. 어려운 공식이 아니지?
네.
기본 공식만 알고 있으면 돼.